아, 에미가. 깜짝이야.
살렸네.
에미 새끼 맞아?
맞아,
근데 얘 벌써 데리고 나왔어?
애미가 우리 하라고 데리고 나온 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에미 새끼 아닌가 본데?
근데 아빠 함부로 만지면 안 돼. 너무 새끼라 가지고.
어머, 자기가 만지면 안 돼.
함부로 만지면 안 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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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애미야.
에미야, 네 새끼 맞아? 어머, 눈도 안 떴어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, 쟤 애기. 어, 에미야.
애미야, 좀 빨리 새끼 어떻게 좀 해봐.
빨리 네가 케어해야지, 왜.
우리가 보내주기에 최고 새끼다.
아, 어떡해, 나 진짜. 어머, 어머, 징그러워. 목 찍고.
어머, 어떡해. 얘는 목욕도 못 시키는데. 눈도 못 떴어. 큰일 났네.
어머, 어머, 내 손보다 훨씬 작아.
어떻게 하면 좋아,
애미야!
아니, 쟤 왜 데리고 왔지?
얘를.
얘가 나와서, 얘가 나왔어.
얘가 왜 여기 나와 있어?
야, 어디서 나와? 왜 나와? 절대 못 나와.
에미가 물고 나온 거야.
애미야, 빨리 어떻게 좀 해봐.
그리고 어디로 갈래다가 지금
야, 그냥 좀 이렇게 지켜보자. 에미가 어떻게 하나.
지켜보자. 지금 어디로 갈래다가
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. 응, 어떻게 해달라고.
지금 지 차례가 나만 보내준다.
아, 어떻게 하면 좋아.
야,
우리 몰라. 네가 해. 어떻게 해.
너무 귀여워.
빨리 네가 어떻게 해. 그만하고 우리한테.
우리 보고 키워달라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쟤 저거 어떻게
얘를 우리, 얘 이렇게 눈도 못 뜨는 우리가 어떻게 케어를 해. 그래, 에미야. 아니야, 에미가 애기 잘 키워. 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래. 밥 많이 줄게. 응?
우리가 죽은 게 아니야.
빨리 자기야. 어머, 제발. 어, 귀여워. 어떡해. 자기 새끼 좀, 저기 해달라고 데리고 나온 것 같아, 우리 오니까.
그래, 우리한테.
아니야, 아니야. 만지면 안 돼. 자기 새끼면 못 만져. 저거 너무 새끼야.
아니, 에미가 이렇게 눈도 안 뜬 새끼를 데리고 나올 리가 없는데. 어, 귀여워.
애미야, 빨리 어떻게 좀 해봐.
어떻게 쟤는 우유를 젖병 사서 줘야 되는 앤데. 아, 어.
애미야, 너 새끼 여기다 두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우리 보고 알아서 하라는 거야, 우리.
우리 보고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가는 것 같았고. 놓고 가야지.
저 검은 새끼 못 쓰는 줄 알아. 저렇게 새끼 못 쓰는 거야.
너무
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거야?
하여튼 민영이가 저렇게 잘 봐. 민영이가 처음 해보네.
아니, 아직 눈을 못 떴어. 어, 알았어. 신경 쓰지 마는 척 해야 돼.
에미야! 빨리 너 새끼 어떻게 할 거야? 가. 새끼한테 가, 얼른. 나래야! 아까 왔죠? 아우, 밥 줄게 또. 많이 먹었잖아. 저 엄마 밥 먹잖아. 잠깐만.
건강하다.
나래야. 아우, 깡충깡충 뛰어다녀. 저기 봐봐라. 새끼 있다, 애기. 저기 새끼 있어. 왜 우리한테 SOS 하는 것 같지 않았고? 어, 에미야. 응. 응. 수고했어, 에미야.
왜 그러냐면 우리는 만져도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애미가 우리 냄새를 알아. 와서 물어봐야 만지는 되지 안 되는데 우리는 괜찮아.
데리고 간다. 마땅한 곳이 없네.
한 마리만.
저기 아내가 얘가 집이었나 보다.
어디 그 안에다 놨나 봐? 근데 민영아 찾지 마. 찾아도 어쩔 수가 없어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아, 저 아내가 새끼인가 봐. 저게 어미 집이 지가 그렇게 되나 보다.
아니, 없어. 뭐, 애미야, 어떻게 해줄까, 우리가?
그래. 어떻게 해줄까?
애미야, 말 좀 해봐.
응? 어떻게 해줘? 무슨 막 우리한테 말하는 것 같은데.
진짜 만지고 싶다.
그래?
안 돼. 새끼 만지면 안 돼, 자기야.
아니야, 우리는 된다니까. 우리 냄새는 익숙해가지고 우리는 상관없어. 옛날에 노랭이랑 그렇게 만져도 얘가.
그때는 눈 떴을 때고.
너무 새끼야.
야, 근데 얘 저기 습한 데다가 어떻게 들어갔냐. 야, 애미 새끼 안 죽였네.
그러니까. 어, 떠는 거 같아, 추워서.
어떻게? 저번에 애들 우리가 살려준 거 얘 기억할 거야. 그래서 우리한테 데리고 나왔나?
아, 저 표 주고 싶네.
뭐라고?
저 다리가 이제 땅에 닿잖아. 에미 표정 봐.
우리니까 이렇게 보게 해주지 다른 사람 같으면 아예 없이 해.
그래, 우리니까 얘 가만히 있지.
그러면 나 이거.
넣어놨어.
아, 귀여워. 꼬꼬기 하는 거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.
젖 많이 주네? 어이, 밟아.
아, 우리 걔 누구야? 우리 뿅뿅이도 씨 좀 젖 좀 주고 싶다 얘.
아유, 뿅뿅이.
아직도 또 먹어? 똥꼬 많이 빨아줬어?
응.
똥꼬 빨아주는 거 좀 찍을걸.
지금 찍고 있어. 지금 빨고 있어.
응, 에미야, 괜찮아.
아, 너무 좋아한다. 이렇게 빨아줬더니.
어디 안 나가네?
비 오면 또 젖는 거야, 자기야, 이거? 응?
응.
아, 어떡해. 비가 하루에 막 한두 번씩 오니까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질 거는.
그러니까.
아, 하필이면.